이런 말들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것을 맨박스라고 합니다. 맨박스란 남자는 남자다워야 해 라는 사회적 풍조를 말합니다. 이런 풍조는 남자다움을 위해 여성과 다른 소수의 성별들을 억압하는 방식으로 강화됩니다. 남자라면 가져야 하는 성공, 경제력, 공격성을 가지지 않은 사람은 집단에서 배제되는 방식으로 맨박스는 남성을 압박하고 다른 성별을 가진 사람들 또한 억압합니다. 맨박스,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성평등입니다. 남자가 경제적 성공의 압박에서 벗어나기 위해 여성에게 경제적 기회를 주고 여성에게 적극성을 주면 남자도 뒤로 물러날 수 있습니다. 여성이 여성으로서의 권리를 찾을수록 남성도 나로서의 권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평등, 여성과 남성, 그리고 소수의 성까지 모두의 행복을 추구하는 한 걸음입니다.